자, 오케이. 아, 그래요. 이십일 번이고 어렵게 느껴지니까 노가다를 하는데 어차피 제가 풀어주는 게 별 큰 의미는 없고 본인이 이렇게 잘 해야 될 <clears throat> 문제 같아요. 음, 자, 문제를 한번 잘 파악을 해보자. 음. 학생이라면 정말 이게 무슨 말인지 눈으로 보기는 알 수 없으니까. 자, 그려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오케이, 이렇게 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X축, Y축 있고 영 있고, 오케이. 음. 자, 오케이. 있고, 만약 이걸 뭐 필요 없겠지만 이렇게 했을 때 요 길이는 뭐 이겠네, 그지? 오케이. 어, 이거 왜 했냐고? 어, 그냥 그려봤어. 뭔지 모르죠. 오케이, 간다. O를 중심 원이 C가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원이 있는 거야, 그지? 요 반지름이 T다. 이렇게 그런 거죠, 그죠? 오케이, 좋습니다. 근데 아하, 삼, 자, 그 위에, 그렇지. 그러니까 이 넓이가 이렇게 음, 삼각형이, 아, 이게 필요했구나. 어, 좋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서 요 넓이가 얼마다? 자연수인 점 개수를 구하는 거야. 거의 뭐 고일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어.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루트 아까 한 게 소용이 있네. 이거 이 되는 거잖아, 그지? 그 뭐야? 여기 요 거리, 요걸 height라고, 높이라고 잡겠지? 그러면 오케이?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height니까 어, 그냥 넓이는 height, h가 돼요. 쉽게 말하면 이제 거리죠. 무슨 거리인가 하면 요 식 y는 마x 플러스 루트 이까지의 그 거리, 오케이? 음, 거리가 자연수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오케이. 음. 그런 점의 개수가 바로 에프티라고 하네요. 좋습니다. 자, 여전히 이해가 좀 덜 되니까 오케이? 기억부터 해봐야 되겠죠? 오케이. 에프 이분의 이다. 아, 뜻이 뭐니? 이것은 t가 이분의 일인 거다. 반지름이 원의 이분의 일인 거지, 그지? 오케이. 그러니까 음, 어쨌건 중요한 건 이때는 이게 이게 이분의 일인 거야. 음, 그렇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하려면요, 그걸 해야겠네. 거리의 최대 최소를 구해야 할 것 같아요. 오케이. 아, 해보면 아우, 하기 싫어. 야, 이거 진짜. 야, 진짜. 오케이, 좋아요. 그래서 해야지. 오케이. 어. 모르는 애들은 스튜피드하게 모를 테니까요. 오케이. 자, 간다. 음, 아는 사람들은 아마 여기서 그냥 본인이 해도 될 것 같아. 자, 갑니다. 그래서 이게 이분의 일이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딱 절반이지, 그지? 되는 거고. 여기 어, 영, 영까지의 거리 공식을 해보면요. 음, 사실 필요 없지만 음, 지금은 쉬우니까 음, 루트 이분의 친친친친 왕따 해서 일. 오케이, 당연하죠. 근데 이거 사실 지금 원래 일인 거 우리 알거든. 오케이? 음, 그런 거야. 아, 원래 이거 무조건 일이지, 그지? 오케이? 그래서 거리가 그 여기 수많은 거리가 있어. 수많은 거리에서 뭐 그런 거죠. 음.
오케이? 그래서 자, 오케이. 그래서 아, 진짜 내 꿈이 하나 있어. 성시경의 거리에서를 완곡하고 싶어, 진짜. 원 키로 진짜 완곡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그런 사람은 아마 우리나라에 없을 겁니다. 여기 있다. 음, 자, 오케이. 자, 어쨌거나 자, 거리, 거리가, 오케이. 거리가, 그지? 최, 이게, 잘 봐. 지금은 이렇게 요 h의 최대거리 얼마인가 하면요. 얼마인가 하면 그거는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인 거야. 그렇죠? 음. h의 최소는 제일 짧을 때잖아. 그지? 안 그래? 어, 이렇게. 음, 이렇게 되니까 이때는 어, 일 빼기 이분의 일인 거지. 오케이? 음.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근데 요게 자연수가 되는 그런 개수니까 몇 개 있는 거니? 그 사이에 있는 거야. 일 되는 거. 몇 개 있니? 여기, 여기, 여기 있는 거. 하나, 두 개가 있다 이거지. 그 기역이 맞다. 그런 얘기야. 오케이? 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니은. 오케이. 음. 자, 에프 일. 에프 일이면요. 반지름이 일인 거예요. 그렇죠? 일이니까. 음, 그러니까 최소, 최대 거리가 얼마 되면 그때는 바뀌는 거죠. 최대 거리가, 그때는 최대 거리가 일 더하기 일은 이, 일 빼기 일은 영 되는 거야. 그치? 오케이. 그러니까 그때는 딱 오케이. 이 되는 건 한 개 있어. 그지? 이 되는 건 한 개 있고요. 이게 저기 양쪽, 양쪽 있지 않지, 그지? 아까 또, 또 일 되는 거는 두 개 있죠. 오케이? 양쪽으로 있죠. 어, 또 영 되는 거 자연수가 아니기 때문에 없죠. 그래서 얼마다? 삼이에요. 에프 원 얼마다? 삼이에요. 오케이? 음. 자, 근데 왼쪽은 뭐죠? 극한값이요. 일 불. 그것도 일보다 좀 큰 거죠. 좀 큰 거는 어, 좀 다르죠. 어떻게 되냐면요. 음. <laughs> 문제가 너무 쉬워서 머리에 <laughs> 노래만 떠올라. 음. 네가 없는 거리에는, 자, 어쨌거나, 자, 내가 할 일이 없어서, 자, 백수네. 음, 좋아요. 음. 어쨌거나 그래서 자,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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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음. 그래서 이거보다 좀 커요. 좀 크니까 오케이. 이렇게 음, 여기 좀 크지, 이렇게. 오케이. 네. 어, 좀 크죠? 좀 크니까 그 최대값이, 이게 최대값이 이보다 좀 커. 오케이? 그죠? 최소값은 어차피 영이야. 오케이? 음. 근데 봐봐. 그러니까 그 h가, 오케이?
이인 게 두 개가 있지. 오케이? 음. 내 말은 오케이? 여기서 요게 요 거리가, 그지? 요 거리가 그 그지? 이게 내 말은 이게 두 개가 있는 거야. 그죠? 오케이? 어, 똑같이 h가 일인 건 똑같이 두 개 있지만 아까는 딱 이렇게 딱, 딱 일이니까 이게 한 개밖에 없지만 좀 크니까 몇 개가 돼요? 두 개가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네 개가 되기 때문에 어, 다르니까 어, 맞는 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좋아요? 음. 어휴, 지겨워. 자, 간다. 오케이, 여기서. 그래서 우리 뭐 하는 건 이거를. 이거를, 그치? 이렇게 쭉 그게 이렇게 써나가는 거야. 뭘 한다? Do you trust me? I can show you the world. Shining, shimmering. 오케이. 자, 뭔가 하면 여기서 우리 뭐 할 수 있냐 하면 여기서 여기서 우리 이거 만들어야 되죠. 오케이? 그거 얘들아, 이거 오케이? A, 그치? 오케이? A F A, 그치? 안 그래, 그치? 오케이? 요거, 음, 그치? 여기 어, 그러니까 내 말은 음, T F T. 그러니까 이 개수 world, 음. Whole new world. 오케이? 음. 이거를 이제 어, 만들어 줘야 되는 것이죠. 근데 만드는 걸 하는 건 솔직히 제가 하는 게 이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바이트의 낭비라고 할 수 있어. 그지? 오케이. 그게 질문이냐 혹시? 아니지? 문제를 잘못 이해한 거죠, 그죠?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어려 이게 어려운 거야. 이 whole new world가 어려운 거지. 오케이? 음. 양탄자가 필요하죠. 오케이? 음. 음. 어, 또 노래하고 싶네. 미치겠네. 어우. 자, 어쨌건 오케이. 음. 음. 너 따라 불러줄래? 네가 여자 역할 하고 제가 알라딘 역할 하고요. 자스민 하고요. 안 돼? 안 되겠구나. 오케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구하면 되죠. 그죠? 이렇게 해서 개수가, 그죠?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아까 봤지만 일이면 이렇게 어, 아, 아 아까 했지? 이렇게 어, 뭐 일이면 삼이고, 그지 안 그래? 어. 일보다 좀 크면 사고, 안 그래? 이렇게 되면서 이것들을 careful하게 잘 그려주는 오히려 전통적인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 솔직히 제가 다 하는 게 의미가 없고요. 본인이 그려보거나 아, 못하겠으면 뭐 답이라도 보든가 해가지고 한 다음에 여기 왜 그래요? 이런 식으로 물어봐야지. 이걸 다 하는 건 제가 보기에는 그냥 제가 계속 노래만 할 것 같아요. 아, 그거는 좋지 않은 것 같아요. 모두에게. 이렇게 좋아요. 음. 음.